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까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자신 줄 알고 제가 앉아 여러분 먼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더라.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다 같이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 한 율법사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이런 비슷한 질문은 또 있었죠. 니고데모가 한밤에 예수님께 다가와서 비슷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성경학자들의 참 큰 관심사가 영생을 얻는 길은 무엇인가, 이것이 그들에게는 참 중요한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질문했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니고데모는 진심으로 영생의 길을 찾고 싶어서 내가 이때까지 갖고 생각해왔던 것을 붙들지 않고 진심으로 영생의 길을 발견하고 싶은 마음으로 물었다면, 오늘 이 율법사는 조금 다른 의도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이 나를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다면 이 율법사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라고 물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예수님은 신성모독이라는 율법의 죄에 걸리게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로 대답하시기 전에 되질문을 하십니다. 율법에는 어떻게 기록되었고 너는 어떻게 읽고 있느냐? 너가 생각하고 있는 영생의 길은 무엇이라 생각하느냐라는 것이 예수님의 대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부분 보면서 예수님이 참 침착하신 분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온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뭐 하려고요? 시험하려고 율법에는 이런 자를 돌로 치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도 예수님은 아, 이것이 나를 넘어뜨리려 하는 것이구나 아시고 바로 대답하지 않으셨죠? 허리를 굽히시고 땅바닥에 손글씨를 쓰시는 시간을 가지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까닭 없이 나를 모함하는 사람들도 만날 때도 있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모한을 주거나 안하무인식으로 말하고 행동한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또 갑자기 맞닥뜨릴 수도 있고, 또 계획한 일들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한 템포 늦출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 만나면은 갑자기 감정이 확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순간 다음을 생각하지 못하고 말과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웅덩이에 빠질 수도 있는 거죠. 물론 말로 해도 이길 수도 있고 힘으로도 이길 수 있고 법으로도 이길 수 있겠지만 바로 우리가 반응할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의 지혜가 나의 지혜가 되게 해주시고 이 상황을 주님께 맡길 테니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며 한 박자를 쉬는 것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좋은 모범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게 잘한 사람이 누굽니까? 다윗이죠. 다윗은 자기를 쥐잡듯이 잡으려고 했던 사울 왕이 이제는 자기 바로 눈앞에 무방비 상태로 언제든지 내가 칼만 들면 죽일 수 있는 그 상황이 있었죠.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도 어떻게 해요? 주변 사람들이 다윗이요, 다윗 장군님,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좋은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다윗은 더 이상 도망자 생활하지 않아도 되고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누구도 다윗을 욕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도 정당방위였으니까요. 그러나 다윗은 한 박자 늦췄습니다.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그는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대신 그는 사울왕의 까닭없는 악행을 하나님 손에 맡겼습니다. 결국 사울왕은 전장에서 죽게 됐고 다윗은 죄를 짓지 않고서도 왕이 될 수 있었던 그런 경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서 사탄은 우리를 늘 유혹할 수 있다 생각해요. 분노를 자제하지 못하게 하거나 내 마음은 인간적 방법을 해결하라고 자꾸 부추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까닭없이 자기를 넘어뜨리는 사람들을 무수히 만났지만 항상 급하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고 한 박자 쉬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도움의 손을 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자들에게 넘어지지 않고 주님의 지혜로 주님의 방법으로 이겨내기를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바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이 되물으셨죠. 너는 율법에서 어떻게 읽느냐라고 하니까 율법사가 이제야 자기가 하고 싶었던, 대답하고 싶었던 말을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율법의 첫째 된 계명이며 영생을 얻는 길입니다 하고 자신 있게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네 대답이 옳도다라고 말씀하셨죠. 왜냐하면 예수님도 평소에 이걸 가장 큰 계명이라고 가르치셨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네 대답이 옳도다라고 하신 것이 정말 옳았기 때문에 옳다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도 누군가를 대화를 하다가 아무리 얘기해도 잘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하면 나중에 우리 뭐라 합니까? 그래, 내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그럴 때가 있잖아요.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럴 때 있잖아요. 지금 예수님은 내 말이 옳도다라고 하신 것은 물론 성경에도 그와 같이 말하기 때문이겠지만 예수님의 진정한 뜻을 깨닫지 못하고 지금까지 들어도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 모습이 안타까워서 이런 말씀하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율법사는 눈치가 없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합니다. 성경에도 이 사람의 이 마음을, 속마음을 그대로 얘기하죠. 29절 앞에 뭘 합니까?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라고 했습니다.
그때 또다시 예수님은 그러면 대질문을 할 수 있죠. 너는 그러면 이웃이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물으면 이 사람은 이웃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또 주저주저 얘기하겠죠. 예수님 그런 거 다 아셔서 예수님은 묻지 않으시고 이제는 바로 대답해 주십니다. 그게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이런 내용이죠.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그 길이 한 37km 된대요. 그리고 그 길에는 바위들이 많아서 아주 위험한 그런 은밀한 장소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강도떼를 만났고 모든 것을 다 빼앗겼고 옷까지 벗겨졌습니다. 이제는 반이 죽었어요. 거반 죽은 채 엎드려져 있었어요. 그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던 한 제사장, 자기의 임무를 다하고 여리고에 생활하나 봐요. 내려가는데 그 제사장이 그 거반 죽은 이 시신 같은 그 사람을 보고 확인도 하지 않고 무서워서 피해갔습니다. 그 다음 레위인이 누굽니까? 제사장을 돕는 성전에서 일하는 거룩한 특권층의 집단이죠. 그 사람도 그 거반 죽은 사람을 보고 피해갔습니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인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 사람에 다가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름으로 닦아주고 포도주로 상처를 씻어주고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붕대로 감아서 싸매어줘서 그 사람을 자기 나귀에 태워서 주막에 데려갔고 주막에서 종일 치료하다가 다음날 주막 주인에게 2데나리온을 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이야기를 마치시면 그 율법사 이렇게 물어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물었을 때 율법사는 뭐랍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여러분, 그 율법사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은 이유가 뭘까요? 그는 예수님이 되물으시면 대답하려 했을 것 같아요. 나의 이웃은 하나님께 택함 받았던 우리 유대민족 사람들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하려고 했겠죠. 성경까지 인용해가면서 얘기하려 했겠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런 의식이 있어요. 선민의식. 하나님께 택함 받은 의식이 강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 자기 동족 외에는 이방인들, 사마리아인들은 정말 개처럼 취급했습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에게 이웃의 범위는 바로 자기 동족이고 사마리아인들, 이방인들은 범위에 벗어난 사람, 이웃이 아닙니다.
그래서 도움을 줄 때는 나의 이웃인가 아닌가, 유대인인가 아닌가 그걸 확인하고 도와주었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그 율법사가 오늘 예수님의 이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사마리아인과 비교당하는 그 현실이 얼마나 불편하게 다가왔겠습니까? 그리고 율법의 해석적 차이에 또 불편을 느꼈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웃사랑이라는 이 계명을 지킬 때에 누가 내 이웃입니까가 아니라, 누가 내 이웃입니까가 아니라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관점으로 봐야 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내 입장에서 볼 때 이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의 이웃이냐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유대인이 아니어도 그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처럼 절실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그에게 이웃이 되어 주라는 것이 이웃 사랑의 개념이다. 예수님이 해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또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웃 사랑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기 동족을 이웃이라 생각해왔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이 같은 동족 아니어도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사마리아인은 자기를 그렇게 개취급을 했던 그 유대인, 그들을 원수 같은 그 사람들이었지만 그 사람을 자체를 불쌍히 여겼고 치료해줬고 끝까지 돌봐주었다는 이 이야기하신 것은 give and take 아니어도, 되갚지 못할 사람이어도, 주어도 받을 수 없는 사람이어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그가 도움이 필요하면 사랑하라는 것이고, 나와 종교가 달라도 가치관이 달라도 대면하기 싫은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지금 현실의 사람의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그 사람이 도움 필요하다면 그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라. 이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 계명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산상수훈에 그런 얘기하셨잖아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이것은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도 그 정도는 다 한다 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던 그 난감한 사람은 율법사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불편한 말씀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사랑할 자신이 없어요.
아니, 이런 사람을 사랑을 해본 적도 없고 할 생각도 없습니다. 그저 귀를 닫고 질문하는 저 율법사랑 우리는 참 닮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늘 연구한다는 그 율법사의 성경 해석보다는 예수님의 성경 해석을 더 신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말씀을 외면할 수 없어요. 왜? 그것이 하나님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율법사의 대답 속에 우리는 이런 사랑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없지만 어떻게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느냐? 오늘 율법사의 대답 속에 또 답이 있기도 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너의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 말이죠. 여기에 중요한 힌트가 있습니다. 순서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다음 이웃 사랑할 수 있는 것. 하나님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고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사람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그 사람만이 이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값없이 원수까지도 형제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있습니까? 요셉 있잖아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다가 누가 말리니까 노예로 상인들에게 팔았던 그 형들, 생각할수록 용서할 수 없는 그 형들을 원수는 왜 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어떻게 자기 바로 앞에 무릎 꿇고 지금 형들이 다 와 있어요. 자기가 누군지도 모를 때. 그런데 그 형들이 요셉인 것을 알고 정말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는 그 형들에게 요셉이 뭐라 합니까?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형님들이 나를 팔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수많은 생명들을 살리시려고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이곳에 보낸 자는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도리어 형들에게 위로하는 요셉의 말이 있죠. 여러분, 창세기에서 저는 이 부분이 제일 감동적이에요. 왜 감동적이냐? 나는 못하니까. 이런 사랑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감동으로 다가오는 거죠. 여러분, 이건 우리에게 이런 걸 말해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형제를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걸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사람만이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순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보고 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부족한 모습을 보면서 좌절하고 낙심하기 이전에 먼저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있고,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고 있고, 누구보다 하나님 먼저 사랑하고 있는가, 이 자체를 먼저 점검해 보면, 그리고 우선순위를 다시 회복해 보면 우리는 저 요셉처럼, 저 사마리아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실천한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는요, 우리는 스스로 영생을 얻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율법사가 잘못한 게 뭘까요? 예수님이 왜 답답해하고 안타깝게 생각했냐? 그것은 자기가 영생을 얻는 길을 알고 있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 길을 알고 있다라고 하고, 또 자기는 누구보다 그 길을 잘 걸어가고 행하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이 안타까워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 보시기에 그 사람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었어요. 솔직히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 율법의 계명을 철저하게 지키는 걸 말하잖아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 주님이 늘 안타까웠다 했던 게 뭡니까? 이 회칠한 무덤이라 했던 게 뭡니까? 겉은 회칠한 무덤이 뭐예요? 겉은 아주 반질반질한 그 속에는 시체가 들어있는 게 회칠한 무덤이잖아요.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면, 사람들 보이는 데서는 경건한 척하면서 실제 생활에서는 하나도 못 지키고 있는 게 율법사들의 삶인 걸 주님이 누구보다 잘 아시는데 자기는 지키고 있다 하니까 여기서 빵점인 거죠. 그리고 이웃도 사랑한다고 지금 자부하고 있는데 비유에 나온 이 유대인들의 가장 존경받는 사람이 제사장이고 또 말씀대로 산다는 게 레위인들인데 이 사람들이 자기 동족인 유대인이 지금 거반 죽어가고 있는 그 이웃을 돌봤냐라는 것입니다. 실제 안 그렇다라는 것이죠. 다 남들이 보는 앞에서 선한 일을 하려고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도 하나님 말씀 지킨 게 없습니다. 바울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육체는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한 사람도 우리는 율법 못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이대로 살아보라라는 뜻도 있지만은 또 뭡니까? 이걸 지키려고 지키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 노력해도 결국은 지킬 수 없는 나 자신을 보게 되고, 거기에서 우리는 한계를 느끼면서 무엇을 구하게 되느냐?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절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율법주의의 한계입니다. 여러분, 오늘 대화가 시작된 것은 영생에 관한 질문에서 시작됐죠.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은 하나도 우리 인간의 성정으로는 지킬 수 없는 행위들입니다. 그 말은 우리는 결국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고 결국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없어서 영생의 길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는 절망에 빠지는 것입니다. 아마도 스스로 구원의 길을 준비하겠다는 자랑하던 그 율법사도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고는 고개를 떨구고 조용히 돌아갔을 것이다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다시 오늘 비유 속에 들어가면 이 사마리아인의 사랑 속에 중요한 해답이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고 있습니다. 강도 만난 자는 자기 동족들을 개 취급하던 유대인일 가능성이 높죠. 유대인이니까 예루살렘에 있다가 내려가고 있었겠죠. 사마리아인은 자기를 사랑할 수 없는, 자기가 사랑할 수 없는 그 적대적 민족 원수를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주막에서 밤새 강도 만난 자를 그 돌봐주고 이튿날이라고 했는데, 이튿날이라는 건 뭐냐면 다음날 새벽이라고 어느 신학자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다음날 새벽에 그가 다시 자기가 가던 길을 가야 되니까 채비를 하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새벽 일찍 일어나서 채비할 사람이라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시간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도 아주 급하고 할 일이 지금 산더미 같이 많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이 사람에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떠나면서 주막 주인에게 얼마를 줍니까? 데나리온 둘을 줬다 했잖아요. 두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은 하루에 남자의 품삯이라고 했습니다. 얼핏 보면 큰 돈 아닌 것 같은데 당시에 한 데나리온은 이 여인숙 숙박소에 12일을 쓸 수 있는, 12일 동안 숙박할 수 있는, 또 어떤 신학자는 한 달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면부지하던 이 사람에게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뭐라 합니까? 이 돈을 주면서 이 사람을 잘 돌봐줘라. 돌봐주라는 것은 정말 섬세하게 살펴달라는 것이죠. 내가 모자라는 것은 내가 돌아와서 다시 갚으리라. 여러분, 지금 한 달치 숙박비를 줘가면서 돌아와서 모자란 것까지 주겠다라고 하는 원수에게 누가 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비유의 핵심인 이 사마리아인은 비유입니다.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끝없는, 그것도 끝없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그 자비를 지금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율법으로 얻은 의를 자랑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만이 영생의 길을 열어줄 수 있다. 이게 성경의 가장 중요한 뜻이라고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아직도 영생 얻는 길에 대해 헷갈려하고 있는 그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외치죠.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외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 구원, 이 영생을 얻는 이 길 위에 우리의 노력은, 우리의 의는 단 1%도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믿으려 한 것도 우리 노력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겠지만 여러분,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믿은 게 아니라 우리에게 믿어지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러니 오늘 그 율법사처럼 자랑할 수 없습니다. 교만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할 뿐입니다. 항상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고 감동하며 찬송해야 할 뿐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이 율법사가 아니라 우리 한 그러한 믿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영생이라는 이 큰 은혜를 나의 노력이 아니라 그저 받은 하나님의 자비 때문임을 깨달은 자라면, 바로 그 사람은 진심으로 깨달은 자라면 그 사람은 강도 만난 자와 같이 도움이 절실한 사람을 보면 외면하지 않게 되고 그 사마리아인 같이 다가가 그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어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명령하신 줄로 믿습니다. 영생이라는 이 큰 은혜를 입은 자로서 속히 가서 이와 같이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행함의 율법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렇게 큰 은혜로 이 한없는 자비로 은혜를 입고 영생을 얻은 자기 때문에 너도 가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아직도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여 낙심하는 내 자신을 본다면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지를 깨닫고 돌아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사처럼 교만하지 말게 하시고 내가 구원을 영생을 얻고자 또 얻은 자라고 행위로 얻은 자라고 교만하지 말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 하나님의 한없는 자비와 사랑을 받은 자임을 우리가 깨닫고 날마다 감사하며 나도 그 은혜 받은 자로서 나는 무엇을 드릴까 하며 내 주변의 형제들, 이웃들을 가서 이와 같이 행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으니 주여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게 하셔서 순종하는 자가 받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